안녕하세요. 달작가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수채화 기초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배울 수채화 기초 기법은 붓을 사용하는 방법, 붓 잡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붓을 잡는 거는 보통 연필을 잡는 거대로 붓을 많이 잡으시거든요. 네, 저는 보통 연필을 이렇게 글씨를 쓸 때 이렇게 잡아요. 그래서 붓을 사용할 때도 그냥 이런 식으로, 연필 잡을 땐 좀 더 당겨서 쓰지만 붓은 힘을 그렇게 많이 들여서 쓰는 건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헐겁게 잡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연필은 이런 식으로, 저는 붓은 어쨌든 요런 정도로 잡거든요. 힘을 많이 주지는 않아요. 이런 식으로 잡고 있습니다. 다른 영상에서도 보시면 붓 잡는 법이나 붓 사용법 아니면 선긋기 영상들은 많이 보실 수 있을 텐데, 저는 오프라인 수업을 몇 번 하다 보니까 이 붓을 처음 잡으시는 분들이나 선긋기를 이제 아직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 많이 하는 실수라고 해야 되나, 아직 그 방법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릴 거예요. 아, 크게 저는 두 가지로 분류를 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영상상으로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붓을 이렇게 잡은 다음에 이 면, 요 면이 닿게 하고 선을 긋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요 부분, 이 부분이 닿지 않고 이 부분으로만 중심점이 되게 이런 식으로 그리는 방법이 있어요. 이 두 개의 큰 차이점이 뭐냐면, 보통 이제 다른 설명 없이 선만 그으세요 하면 여기를 다 대고 그으시기 때문에 선이 이렇게 짧아요. 요, 요 반경보다 적은 반경은 그리기 쉬운데 가로 세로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이렇게 긋기가 쉬운데 넓은 거를 하려고 하면 좀 그리기가 어렵거든요. 여기서 대버리면 이만큼밖에 그릴 수 없잖아요. 그러면 끊고 다시 이쪽을 가야 되고 또 이쪽을 가야 되고 이쪽을 가야 되고 이런 식으로 가야 돼요. 그러면 저는 어느 정도 많이 붓에 익숙해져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그어도 나름 균일하게 선이 나오고 있는데, 이제 처음 이걸 연습하실 때는 이렇게 고르게 나오지가 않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누르다 보니까 이쪽이 더 두꺼워지고 처음 시작은 얇지만 이렇게 두꺼워지고 이렇게 된다든지, 아니면 일자로 그어지지 않고 사선으로 그어진다든지, 이게 이 부분이 여기에 붙잡혀 있으니까 이 붓, 붓을 이만큼밖에 사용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부분, 요 부분이 바닥에 닿게 해서 이제 선을 그으시면 그을 수 있는 반경도 훨씬 넓어지고요.
그쵸? 가로 세로 그어도 반경이 훨씬 더 넓어지죠. 요때보다. 다시 한번 비교를 해드리면 여기를 여기에 닿은 상태에서 그으면 이렇게 더 이상 갈 수가 없어요. 막혀 있어서. 이만큼밖에 안 되죠. 근데 여기만 대고 그었을 때는 이렇게 멀리까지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아까처럼 선을 긋는다고 했을 때도 이렇게 더 멀리 갈 수 있는 거죠. 물론 지금 저처럼 이렇게 균일하게 선을 그으시려면 연습을 좀 더 많이 하시긴 해야 돼요. 이렇게 직선은 이런 식으로 뭐 짧게 긋던 길게 긋던 사실 크게 차이가 없어요. 근데 곡선을 긋는다고 했을 때는 이 면을 닫고 한번 그어 볼게요. 요만큼 긋고 다시 종이를 돌리고 요만큼 긋고 또 돌리고 긋고 돌리고 긋고 돌리고 이런 식으로 해야겠죠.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작은 반경의 그림을 그리는 때는 크게 상관이 없는데 큰 반경의 그림을 그리실 때는 이 방법보다는 이 부분만 대고 그리시는 게 훨씬 좋아요. 이런 식으로 더 넓게 그릴 수가 있겠죠. 이렇게. 그리고 원을 그으실 때 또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이게 사람이 손이 이런 식으로 각도가 변경이 되긴 하지만 밖에서 안으로 긋는 것보다 안에서 밖으로 긋는 게 더 편하거든요. 운동 방향이. 그렇기 때문에 원을 그리실 때도 이런 식으로 그으려고 하지 마시고 종이를 편하게 돌리시고 이런 식으로 그어보시면 훨씬 편하게 그어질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지금 여기를 사용하는 방법이랑 여기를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잖아요. 근데 넓은 면을 칠하거나 더 긴 부분을 칠할 때는 아예 닿지 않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팔꿈치, 팔꿈치만 고정을 딱 시키고 아까보다 더 멀리 가죠. 이게 내가 그으려는 그 반경이 좁을수록 더 면적이 많이 닿게 하시고요. 중간 정도면 여기만 닿게 하시고 더 넓고 길게 써야 된다 라고 하시면 팔꿈치를 쓰시면 돼요.
이 부분을 대고 그림을 그릴 때는 작은 그림, 무조건 작은 그림 할 때는 여기 반경을 많이 닿게 하시고 하는 게 안정적이고 더 정밀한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흔들리지 않고. 여기를 다 닿았을 때는 이런 작은 그림, 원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거 그리실 때 편하고요. 굳이 이 작은 그림을 그리는데 이 부분을 닫고 힘들게 부들부들 떨면서 이렇게 그리시면은 너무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작은 면적 그릴 때는 여기를 닿게 해서 원을 그리셔도 되고, 예를 들어서 뭐 나뭇잎 그리실 때도 이렇게 충분히 닿은 상태에서 그릴 수 있는 정도의 반경이잖아요. 밖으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리실 수 있고요. 대신에 뭐 테이블 야자 같은 거나 그런 긴 잎을 그려야 될 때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부분만 닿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잊지 마세요. 이 부분이랑 이 부분. 그리고 아예 닿지 않게 할 때는 뭐 넓은 면적의 배경을 칠한다든지 그럴 때 많이 사용하는데요. 이런 만약에 이만큼의 넓은 면적을 칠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고 칠하다 보면은 너무 오래 걸리고 이 부분이 젖어 있는데 저 지금 여기처럼 이렇게 묻을 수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손의 면적이 종이에 닿지 않게 하고 그냥 이렇게 쑥쑥 발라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짧은 면적을 그릴 때는 이 부분이 닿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작은 그림들을 그리실 때 팔꿈치를 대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런 그림들보다는 조금 더 넓은 영역을 사용하실 때는 이 부분만 닿게 해서 이렇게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이쪽도 아니고 이쪽도 아니고 팔꿈치를 사용할 때는 길다란 아니면 넓은 면적을 사용할 때 이렇게 근데 단점이 이런 긴 팔꿈치만 대고 긴 영역을 사용하실 때는 힘 조절을 자유롭게 하실 줄 알아야지 원하는 굵기의 선을 일정하게 뽑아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팔꿈치 운동은 이렇게 그리는 것보다는 안에서 밖으로 그리는 게 더 쉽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붙이는 방법은 아무렇게나 잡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저는 이렇게 잡는다는 거. 네. 그리고 붓의 각도는 아주 얇은 선을 그릴 때는 이렇게 종이와 붓이 직각으로 세워지게 해서 이렇게 그어주시고요. 조금 두꺼운 면을 그려야 될 때는 종이와 붓이 거의 눕히다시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어주시면 돼요. 붓 리뷰 영상에 보시면 제가 선 연습하는 거를 보여드린 영상이 있거든요. 우선은 곡선보다는 직선만 충분히 내가 원하는 만큼 그릴 수 있게 돼도 곡선은 그 이후에 응용만 하면은 얼마든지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방법, 여기와 여기 팔꿈치를 사용해서 안정적으로 선 긋는 방법을 연습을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수채화 기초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안녕.